모든 던파 유저들의 축제 이천이십일 던파 페스티벌이 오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던페는 단순히 축제만이 아닌 내년 상반기 대규모 업데이트 내용들이 공개되기 때문에 던파가 살아날 것인가 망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행사인데요. 올해의 던페는 어떤 내용들이 나올지 추측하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던페 이름의 의미. 던페 이름이 The Next Thing이잖아요. 넥스트는 다음, thing은 것, 사물 등을 가리키는데 다음 시즌과 다음 디렉터를 가리키는 중의적인 표현일 것 같아요. 원래 컨텐츠 디렉터가 강정호였었는데 강정호가 물러나고 후임 디렉터가 왔다고 했었죠. 두 번째, 신규 시즌 업데이트 시즌 팔. 왜 시즌 팔이냐면 시즌 사 대전이, 시즌 오 마계, 시즌 육 할렘, 시즌 칠 귀환, 현재 시즌이죠. 그리고 시즌 팔. 가장 최근 시즌이 시즌 칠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만약 신규 시즌이 오게 된다면 시즌 팔인 거죠. 기간이라든지 만렙이라든지 지역, 핵심 컨텐츠 이거에 대해서는 자세한 정보가 공개는 되지 않았지만 백 레벨 시즌 칠 귀환이 끝물인 지금 다음 시즌 낼 확률이 매우 높음. 최근 오랜 기간 동안 신규 컨텐츠가 아예 없었고 이벤트로만 때우는 중이죠. 이건 새로운 시즌의 컨텐츠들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고, 최근 종결 아이템인 신화 에픽 막 뿌리는 이벤트를 엄청나게 하고 있고, 재료 개기 패치에 파밍 구조 개선 등 엔드 스펙까지 기간이 상당히 짧아졌어요. 졸업 유저가 많아지고 그 기간이 짧아지는 건 게임사 입장에서는 좋지 않은 현상인데 이렇게 뿌리는 거 보면 얼마 안 남았다는 것이죠. 마트에 가보면 유통기한 얼마 안 남은 음식 같은 거 반값 세일 하잖아요. 딱 지금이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 다음 시즌 핵심 정보. 만렙 확장을 하거나 레벨 축소화 둘 중에 하나를 할 것 같아요. 만렙이 백오 레벨로 확장되거나 와우처럼 레벨을 축소화해서 백 레벨까지 올리는 방식으로 갈 듯. 왜냐하면 계속 계속 빠르게 확장팩을 내다보면 만렙이 백, 백이십, 백오십, 이백, 삼백, 오백, 천 이렇게 되면 좀 웃기잖아요. 너무 비현실적인 숫자까지 올라가게 돼서 최근에 그래서 데미지도 압축화 패치를 진행했었죠. 그리고 백오 레벨이라는 수치가 좀 애매한 것도 있어요. 백이라는 숫자가 의미가 크고 깔끔하기 때문에 이럴 가능성도 있다. 레벨이 확장되거나 축소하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모든 캐릭터의 퓨딜화, 버퍼를 제외한 모든 캐릭터들을 퓨딜화하고 시너지는 장비로 이관. 이거는 올해 적용한다고 했었죠. 근데 지금 십이월 중순인데 올해 적용한다고 했다는 건 던페 때 공개하고 내겠다. 한마디로 시너지 선택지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시너지 장비는 최근 윤명진 총디의 개발자 노트 보면 에테르나를 패치한다고 했었는데 만약에 에테르나를 싹 다 버릴 거면 굳이 패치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패치를 한다고 한 거 보면 에테르나로 가져갈 것 같아요. 뭐 추가 패치로 옵션을 좀 더 바꾸거나 아니면은 에테르나 장비들을 추가하거나 에테르나 컨텐츠 자체를 개편할 수도 있고, 에테르나 자체만 보면 컨텐츠는 되게 잘 만들었거든요. 캐릭터의 개성, 던전 공략 다양화. 현재 입장 아포 딜찍는 메타가 심해진 던파를 다음 시즌부턴 각 캐릭터마다의 개성을 살리고 던전을 다양한 방법으로 공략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했어요. 던전 기믹을 다양할 것으로 보이고, 이건 지역 던전과 에테르나가 어느 정도 보여줬다고 생각하는데 다음 던파의 미래, 이거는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 참고해주세요.
홀딩의 메리트 올릴 것, 홀딩 면역, 홀딩 불가 패턴 등을 삭제하고 홀딩의 메리트를 올릴 거라고 했어요. 하지만 무한 홀딩은 없을 것이고 홀딩이 반격하는 패턴이 있을 것이라고 했는데 아마 루크레이드의 광폭화랑 비슷한 시스템일 것으로 보여요. 루크레이드가 홀딩을 너무 많이 해서 여기 좌측에 있는 게이지가 꽉 차게 되면 무적 상태가 되면서 광폭화 패턴이 나왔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홀딩을 아예 안 하면 안 되고 그런 건 아니었어요. 홀딩을 해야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몬스터도 있었고 홀딩을 하면 안 되는 그렇게 다양하게 섞여 있었는데 아마 그런 방향성을 말한 것 같습니다. 신규 시즌이 나오면 당연히 신규 아이템이 추가가 되겠죠. 신화랑 지혜의 산물은 다음 시즌에 추가되지 않고 현재 신화 또는 고개조 지혜의 산물은 다음 시즌에도 강력할 것이라고 말했는데 얼마나 강력할지는 구체적으로 안 알려줬어요. 최근 간담회에서 윤명진 총괄 디렉터가 다음 아이템에는 크로니클과 비슷한 옵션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했어요. 크로니클은 옛날 이계 던전이라고 던전에서 드랍되던 아이템이었는데 내 스킬을 엄청 크게 바꿀 수가 있었어요. 단 크로니클처럼 스킬이 너무 지나치게 바뀌거나 한 가지 스킬만 계속 계속 반복해서 쓰는 무한피포 이런 거는 안 나올 거예요. 신규 일 일 주간 던전 추가, 백 레벨 시즌 때 첫 도입된 특별 보상 시스템은 유지될 거예요. 왜냐하면 반응이 되게 좋았어가지고. 최근 간담회에서 윤명진 총괄 디렉터가 레이드의 일반 던전이 추가될 것이라 했는데 보상은 당시 그 레이드를 입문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장비를 줬어요. 예를 들어 안톤 레이드의 일반 던전인 일반 안톤, 거대한 형상의 기운이라는 레전더리 액세서리를 줬고, 루크 레이드의 일반 던전인 일반 루크, 무언의 건설자라는 세트, 루크에서 엄청나게 좋았었어요. 리셋은 앞으로도 절대 없을 것. 리셋의 개념에 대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던파에서 리셋은 강화, 증폭 등 현금의 값어치가 높은 추가 인챈트를 초기화시키는 것을 말해요. 한마디로 현재 아이템의 강화 증폭을 다음 시즌 아이템으로 옮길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새김 계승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죠. 내가 지금 태극천재검에 플러스 이십 증폭이 되어 있는데 그거를 다음 시즌의 무기로 옮길 수가 있는 거죠. 강화만. 하지만 아이템들은 새로 맞춰야 돼요. 네 번째, 신규 지역 선계. 이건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닌데 새로운 시즌이 나오면 그에 맞는 스토리 라인과 신규 지역이 무조건 공개가 돼요. 다음 가장 유력 스토리 라인은 선계 또는 미카엘라 아니면 솔도로스랑 카시아스가 맞붙는 거. 셋 중 하나인데 솔도로스는 아직 이른 것 같아요. 최근 갑자기 설정을 풀고 있는 선계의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미카엘라는 이야기가 나오되 천계 내전 마무리했던 정도로 나올 것 같아요. 한 시즌을 대표하는 스토리 라인으로 하기에는 양이 좀 부족해요. 선계에 대한 떡밥은 갑자기 추가된 선계의 구체적인 설정. 두 번째는 비공정 필라시아오. 우리가 구십육 레벨 때 스토리 밀고 나서 필라시아오 받아가지고 이 배 타고 여러가지로 날아갈 수가 있잖아요. 이 필라시아오가 황녀 에르제에게 천계 내전 스토리 완료 받은 비공정인데 선계와 교류를 할 적에 쓰였던 배라고 해요. 근데 이 시기에 이걸 갑자기 받았다? 그 말은 떡밥인 거죠. 천계 내전 당시 에르제가 말한 유언, 안개의 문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천계 스토리 진행하다 보면 황녀 에르제가 안개의 문을 닫은 피가 황제의 문을 열고 황제의 언영이 닿은 곳에 하늘의 길이 열릴 때 조각난 땅의 중심에 용이 거하지 아니하면 다시 스스로 황제가 내릴지어다 라는 예언이 천계 옛날부터 내려져 오고 있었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안개의 문은 선계를 말하는 거예요.
메카닉 지젤의 스토리 보면 얘가 천계가 아닌 다른 곳으로 도망갔어야 됐다고 하는데, 근데 그 중에서 선계는 안개가 너무 자욱해가지고 갈 생각도 하지 못했다고 해요. 그래서 안개의 문이 선계로 가는 문, 안개의 문을 닫은 피, 이거는 얘가 베가라는 성을 가지고 있어요. 선계로 가는 길을 열 수 있는 혈통을 말하는 것 같아요. 황제의 언령, 바칼 말하는 거고, 바칼의 언령, 조각난 땅은 천계 말하는 거예요. 아마 이게 선계 스토리 라인이지 않나 싶어요. 떡밥 네 번째는 모험 퀘스트에서 켈돈자비의 등장. 떡밥 다섯 번째는 최근 컨텐츠 에테라나에서 언급된 선계, 역병이 창궐했다는 설정과 최근에 나오게 된 디레지에, 갑자기 반을 천계쪽으로 내보낸 확률 히리아. 선계 떡밥이 생각보다 지금 엄청나게 많이 공개가 됐어요. 선계 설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거대한 공허가 하늘에 배회하고 각종 신수와 요수, 요괴들이 지배하는 땅. 비공정 세인트호는 선계에서 서식하는 거대한 일각수 크라켄의 뿔을 배의 형태로 다듬어 조각했다고 하더라고요. 켈돈 자베에 의하면 발구르처럼 거대한 생물이 엄청나게 많은 곳이라고 해요. 대마법사 마이어의 고향이기도 하고 역병이 창궐하고 거대한 신수와 요소들도 그 역병 때문에 더욱 흉포해지고 있어요. 선계 사람들은 바다 밑과 하늘 위에 마법의 왕국들이 있는데 그 병사들이 몬스터들을 처단해 준다는 소문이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마법의 왕국들의 왕들을 모을 수 있는 마법서 안티 엠바이를 찾아야 되는데, 그래서 선계 사람들이 찾고 있다고 해요. 다섯 번째, 신규 레이드. 이게 안 나올 수가 없죠. 사실상 제가 가장 기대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유력 후보를 총 세 가지 정도로 보고 있는데, 후보 첫 번째는 검은 질병의 디레지에. 불사신인 디레지에는 차원의 틈 속에 갇혀서 산채로 온몸이 갈갈이 찢겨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사르포자의 어비스 폭탄에 의해 차원의 균열이 생기게 되고 틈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됐어요. 이천이십 년 검은 차원 균열의 징후, 검은 마물의 정원이라는 특수 던전에서 디레지에가 등장했고 대놓고 떡밥까지 막 뿌렸죠. 당시 등장한 건 디레지의 파편 중 하나, 검은 마물의 편린이었는데 언젠가 본체가 넘어오게 될 것을 예고하고 스토리가 끝나요. 이때 당시 검은 마물의 편린, 변화의 마인 프리온, 기생하는 스펀저, 디레지의 파편들이 정말 많이 공개가 됐죠. 또 디레지에는 강정호 디렉터 인터뷰에서 추후에 나온다고 아예 말을 했었어요. 그게 지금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새로운 시즌이 오면 다음 지역이 무조건 공개되는 특성상 디레지에가 선계랑 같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두 번째 후보는 성안의 미카엘라. 최근 오즈마와 검은교단 스토리가 마무리되면서 미카엘라는 유일하게 창신세계 예언에 벗어난 사도가 됐어요. 원래 같이 죽을 운명이었는데 시로코 편린 때문에 벗어났죠. 마지막 애니메이션에서 약속은 지키겠습니다 시로코. 시로코와 약속한 것을 지키러 활동을 할 거예요. 최근 이벤트로 선택과 운명 남겨진 혼돈 스토리에서 미카엘라에 대한 떡밥이 공개됐는데, 미카엘라가 남겨진 혼돈을 흡수함으로써 인간과 위장자, 불경한 모든 것들을 용납하지 않는 레미디오스의 성역이 강림하게 되는 조건은 충족해버렸어요. 이로 인한 스토리 라인, 대립관계 컨텐츠로 나오겠다는 거죠. 근데 그게 레이드로 나올지 아니면 사 인 파티일지 뭐 어쩔지, 미카엘라가 직접 적으로 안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여태 사도와는 다르게 우리가 미카엘라를 죽이는 방식이 아니라 지켜내는 방식이 될 수도 있고.
근데 만약에 미카엘라 레이드가 나오면 기껏 예언 벗어나가지고 살아남았는데 바로 다음에 나와가지고 죽으면 좀 웃기잖아요. 그래서 엄청 애매하긴 해요. 어떤 진실을 말해주고 그냥 스토리 라인으로만 나오는 건지 정확하지가 않아요. 떡밥이 다 애매하게만 풀려가지고. 세 번째, 긴발의 로터스. 얘는 좀 뜬금없으실 거예요. 만약 다음 신규 지역이 선계라고 가정했을 때 가장 잘 어울리는 사도는 사실 로터스예요. 선계가 배 타고 하늘 바다 다니는 캐리비안의 해적 같은 컨셉이라고 말씀드렸죠. 거대한 공어, 요수, 신수 등 거대 생물들이 가득한 곳인데, 그래서 로터스가 만약에 선계 바다에서 등장하게 되면 비공정 같은 거 배 타고 다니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일 잘 어울리는 사도라고 볼 수가 있죠. 또 최근 던파가 페이스북에 십일월 이십삼일 coming soon 하고 뭔가 공개할 것처럼 하더니 덜린이 컨셉 잡고 일기 쓰는 네오플 여직원을 공개한 적이 있어요. <laughs> 이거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엄청 뜬금없이 많은 분들이 추측해 주셨지만 저는 로터스 로즈나비님 던파걸도 아닌, 근데 이 사진을 보고 로터스라고 추측한다? 그러는 사람이 있을까요? 저는 거의 없을 것 같은데 로터스로 추측했다고 하는 거 이게 좀 떡밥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몇 달 전 중국 던파에 공개된 이벤트에서 로터스 이미지가 있었죠. 근데 로터스가 레이드로 나올 확률은 엄청 적긴 해요. 단지 떡밥이 없는 건 아니라서 추가를 해봤고, 가장 확률이 높은 거는 디레지의 미카엘라 둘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고, 그 중에서도 디레지가 좀 가장 높지 않나 싶어요. 여섯 번째, 신규 캐릭터 남건호 오전직. 이거는 거의 뭐 빼박급인데 최근에 중국 던파 퍼섭에서 이미지까지 아예 공개가 됐어요. 이창학성 그림이 여고고 진각성 아이콘은 여고. 그리고 얘가 재밌는 게 지금 보시면 기계팔을 장착하고 있고 오토바이 같은 걸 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아이언맨 같은 그런 컨셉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기계에 관련된 그런 캐릭터일 것 같아요. 로스트아크의 스카우터 그런 느낌일 수도 있고. 일곱 번째, 이거 빼놓을 수가 없죠. 이벤트. 많은 유저분들이 던파에서 어떤 사료 줄지 정말 기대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사실상 지금 유저들이 십이 강 아니면 만족을 못해요. 그래서 십이 강화권은 줄 것 같고 공짜 레아 풀세트도 좀 주지 않을까. 그리고 점핑 이벤트, 그 외에 각종 세라템들, 칼방, 뭐 레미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신규 파밍 재화 이벤트. 이거는 던페 때 바로 지급하는 게 아니라 던페 때 나왔던 내용들이 그 새로운 시즌 시작될 때 줄 것 같아요. 또 띵진님 총괄 디렉터 된 기념으로 화끈하게 한번 싸줄 때 됐어요. 띵진이가 이벤트는 진짜 상열이었다의 오명을 벗기 위해서 한번 좀 과하게 뿌리지 않을까 싶어요. 이것으로 이천이십일 던페 추측 컨텐츠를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유튜브와 아프리카에서 던페 생중계할 예정이니 오후 일곱 시 족지스 방송 많이 보러 와주세요. 던페는 족지스.